이번 강좌에서는 Modifiers 강좌 시리즈 중에 Array Modifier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rray Modifier를 사용하면 반복되는 모형을 쉽게 모델링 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기본으로 주어진 이 큐브가 현재 선택되어 있습니다. 정면 보기를 한 후에 이곳에서 Array Modifier를 추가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큐브 하나가 추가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 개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두 개의 큐브가 존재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옵션을 보면 이곳에 카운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이제 몇 개의 객체가 만들어질 것인가 하는 것을 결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런 식으로 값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보면 Relative Offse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원래 있던 이 객체 크기만큼 offset을 지정해 주도록 해주는 옵션입니다. 가장 위에 있는 이 값은 X축으로의 offset을 설정해 주고, 이 두 번째는 Y축으로, 그리고 이 세 번째는 X축으로의 offset 값을 설정해 줍니다. 이것을 일 점 일로 증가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약간의 간격이 보입니다. 이 왼쪽에 있는 Constant Offset이라는 것은 오른쪽에 있는 이 Relative Offset과 비슷한데, 이 Constant Offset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Relative가 원래 객체의 크기에 비해, 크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offset을 결정해주는 반면에 이 Constant Offset이라는 것은 원래 이 객체의 값과 상관없이 정확하게 이 블렌더 단위로 X, Y, Z축으로 offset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값을 다시 일로 해주면 원래 있던 이 큐브의 크기에 상대적으로 정확하게 한 단위씩 이런 정확하게 한 단위씩 이런 식으로 offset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현재 있는 이, 이제 이 Relative Offset을 해제시키면 이렇게 방금 만들어졌던 모든 여섯 개의 추가적인 객체가 원래 원형 객체와 동일한 그러한 위치에 위치하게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일곱 개의 큐브가 겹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Constant Offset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X에 있는 값을 일 점 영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wireframe으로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반씩 걸쳐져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현재 있는 이 원형 객체 크기와 상관없이 정확하게 이렇게 블렌더 단위로 offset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onstant offset을 해제시키고 다시 relative offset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값을 일 점 일로 해주면 이렇게 약간의 간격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현재 X축으로만 이렇게 offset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밑에 보면 이제 Y축으로도 값을 이런 식으로 변경시켜 줄 수 있고 또 X축으로도 이렇게 값을 변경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제 위에 보면 이 Fit Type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곳에 보면 전체적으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Fixed Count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곳에 있는 이 숫자만큼 정확하게 그 객체의 수를 만들어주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다른 옵션으로 Fit Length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바로 그 밑에 있는 이 length의 길이만큼 이제 이 객체를 만들어주는데 만약에 이곳에 있는 값을 이렇게 증가시키면 이 값이 증가됨에 따라 이렇게 객체 수가 늘어나거나 혹은 이렇게 그 length의 값을 줄이면 이렇게 객체 수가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옵션은 Fit Curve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밑에 보이는 이 커브 객체의 길이만큼 그 객체를 추가시켜주는 옵션입니다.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커브를 하나 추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커브에서 Bezier curve를 하나 추가시킵니다. 그럼 현재 이곳에 이렇게 커브가 위치하게 됩니다. 이제 이 큐브를 선택한 다음에 이곳에서 방금 만들어진 그 Bezier curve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이 커브의 길이만큼 이렇게 큐브가 만들어지는데 이 큐브의 edit mode로 들어가서 오른쪽에 있는 이 점을 하나 선택하고 그 길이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커브의 길이에 따라서 이 객체의 수가 결정이 됩니다. 다시 Fixed Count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정확하게 일곱 개의 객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에 보면 이곳에 Start Cap과 End Cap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제 어떠한 객체를 추가해서 이 array가 시작되는 시작점과 혹은 이 끝점에 붙여주도록 해주는 옵션입니다. 이곳에 이 캡으로 사용할 객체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캡으로 사용할 모델을 간단하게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제 이 cube array 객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start cap에 방금 만들어진 그 객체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왼쪽에, 즉 시작점에 이렇게 붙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end cap에도 추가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array가 끝나는 지점에도 이 객체가 추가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수를 줄이거나 늘린다 하더라도 항상 이 시작 캡과 또 끝나는 이 end cap은 정확하게 시작점과 끝점에 위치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이 array가 일 차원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array에 또 array를 추가하면 이 차원의 array를 만들 수도 있고 또 추가하면 삼 차원의 array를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원하는 만큼의 n차원의 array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나의 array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array 하나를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두 번째 만들어진 array는 기본값으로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X축으로 이렇게 offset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X축을 영으로 해주고 Z축으로 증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Z축 방향으로 새롭게 만들어진 객체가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객체의 수를 이렇게 일곱 개로 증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차원적인 이러한 array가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위아래 array의 순서를 바꾸면 start cap과 end cap이 이렇게 하나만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Array를 하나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만들었던 이 이 차원적인 array가 오른쪽에 하나 더 붙어 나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만들어진 이곳에 offset을 조금 추가시켜 준 다음에 이렇게 카운트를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이 차원적인 array가 만들어집니다. 정말 삼 차원적인 array를 만들고 싶다면 우선 좀 전에 만들었던 그 array의 순서를 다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 start cap과 end cap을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만들어진 이 array를 X축이 아니라 Y축으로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 차원적인 array가 나옵니다. 이 개수를 한 일곱 개 정도로 증가시켜주면 이제 이런 식의 삼 차원적인 array가 만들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만들었던 그 array를 이렇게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곳에 보면 Object Offset이라는 게 있습니다. Offset이 무엇인가는 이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특정한 값으로 offset을 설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추가적인 객체를 사용해서 offset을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mesh 중에 하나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단순히 어떠한 모델링이 아니라 그런 컨트롤을 위해서 사용할 때는 이 empty라는 이 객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곳에 이렇게 X, Y, Z 좌표로 되어 있는 empty 하나가 추가되었습니다. 다시 이 array를 갖고 있는 이 큐브의 그룹을 선택한 다음에 이곳에서 Object Offset을 활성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그 empty object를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 원형 객체와 이 empty 객체의 거리만큼 이렇게 array가 offset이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객체를 이동해서 원형 객체에 맞는 위치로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원래 있던 그 모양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empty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empty를 X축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X축으로 offset이 되고, 또 Z축으로 옮기면 이렇게 Z축으로 offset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offset을 컨트롤하는 이 객체가 이 전체적인 array의 모양을 이런 식으로 컨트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empty를 이렇게 확대시키거나 또 축소시켰을 때 이렇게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empty를 회전시켰을 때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각도에서 한번 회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empty를 회전시키면 그 array의 객체가 이 empty 컨트롤에 의해서 컨트롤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Array modifier를 사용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esh 중에 torus 하나를 추가해 줍니다. 왼쪽에 있는 이 윈도우에서 이 major segment를 마흔여섯 개로 지정해 줍니다. Edit mode로 들어간 다음에 정확하게 오른쪽에 있는 이 반을 선택해 주고 우측으로 살짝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 위쪽에 루프 네 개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이렇게 축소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이 루프 두 개를 선택하고 바깥쪽으로 살짝 밀어준 다음에 조금 크게 확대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이 쇠사슬의 링 하나가 중간에 이렇게 납땜질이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다시 Edit mode로 들어간 다음에 이 전체를 선택하고 나서 하나를 이렇게 복사해 줍니다. X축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X축을 중심으로 구십 도로 회전을 시켜줍니다. X축으로 약간 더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면 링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할 수 있습니다. Object mode로 나간 다음에 이 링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Array modifier를 추가시켜 줍니다. 이렇게 하면 오른쪽에 하나의 객체가 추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렇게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값을 이런 식으로 변경해줘서 이렇게 맞춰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이곳에서 Fit Curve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커브 하나를 추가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방금 만들었던 그 커브를 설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커브의 Edit mode로 들어간 후에 이곳에 있는 이 점을 이렇게 증가시켜 주거나 혹은 다시 축소시켜 줌으로써 몇 개의 링이 필요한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chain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서클 하나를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만들어진 그 서클과 관련된 이 윈도우에서 이 vertex의 개수를 스물네 개로 해줍니다. 그리고 이 radius, 이 반지름을 이로 증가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서클 안에가 비어 있는데 이곳에서 이 triangle fan으로 중간을 이렇게 덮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Edit mode로 들어가서 이곳에 있는 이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삭제하면 이렇게 정확하게 하나의 segment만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Array Modifier를 설정해 줍니다. 그럼 현재 기본적으로 이 두 개의 카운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객체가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offset을 해제시켜 줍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런 offset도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에 empty 하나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empty를 Object Offset으로 사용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 segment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이곳에서 Object Offset을 활성화시키고 그 empty를 설정해 줍니다. 지금 현재 두 개가 만들어져 있지만 이 offset이 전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segment가 정확하게 동일한 위치에 위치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empty를 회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empty가 회전함에 따라서 새로 추가된 그 객체가 함께 같이 이렇게 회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에 정확하게 붙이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십오 도 각도, 즉 삼백육십 도에서 스물네 개로 쪼갰기 때문에 정확하게 십오 도로 회전을 시켜주면 이렇게 붙어지게 나옵니다. 키보드에서 십오를 직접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이 Array Modifier에서 지금 현재 카운트가 둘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증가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스물네 개의 segment로 이렇게 서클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다시 Edit mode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segment 모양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끝에 있는 이 두 개의 점을 선택해서 E 키를 눌러서 확장을 시켜주고 나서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톱니 모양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이 톱니는 아무런 두께가 없는 하나의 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톱니 모양의 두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E 키를 눌러서 extrude를 해주고 이 새로 만들어진 이 면을 Z축으로 이렇게 증가시켜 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톱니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시 Edit mode로 들어가서 이제 이 끝에 만들어진 이 부분을 Z축으로 약간 축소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톱니 모양의 객체가 완성이 됩니다. 실린더 하나를 추가합니다. Edit mode로 들어가서 큐브 하나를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이 큐브를 이렇게 납작하게 축소시켜 줍니다. 위에서 봤을 때 X축으로도 이런 식으로 살짝 축소를 시켜주고 한쪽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리고 이 끝부분을 X축으로 이렇게 확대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Y축으로 이만큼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옆에서 봤을 때 이 전체적인 이 큐브를 위쪽으로 이만큼 올려줍니다. 또 하나의 실린더를 추가해주고 이번에는 이 실린더를 이쪽으로 이동시켜 준 다음에 엑스와이축으로 이렇게 좁혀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 이쪽쯤에 위치하도록 이렇게 위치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 윗부분을 위쪽으로 이만큼 훨씬 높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Object mode로 나갑니다. 그리고 이 객체에 이제 Array Modifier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우측에 하나가 붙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offset을 해제시켜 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컨트롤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empty를 하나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empty가 이 실린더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현재 보이지 않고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Object Offset으로 방금 만들었던 그 empty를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 empty를 선택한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 이것을 위쪽으로 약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Array 객체의 개수를 열 개로 만들어 줍니다. Empty를 선택한 다음에 이제는 이 empty를 Z축으로 회전을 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계단이 만들어집니다. 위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계단 모양의 전체적인 기본 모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계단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다시 Edit mode로 들어가서 이 모델링을 조금 더 변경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축소를 시켜주면 이런 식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 실린더를 선택한 다음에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엑스와이축으로 훨씬 더 얇게 이렇게 축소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것을 약간 위로 올려주고 위에서 봤을 때 이걸 약간 이런 식으로 이동을 시켜주게 되면 이렇게 연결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위로 살짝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역시 위쪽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 계단의 손잡이 부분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